안녕하세요. 지난 6월 응시한 제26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에서 95점을 받아 합격한 저축은행 중앙의 김정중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앙의 자금운용부에서 저축은행 여유자금을 채권형 상품에 투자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투운사 2과목 보시면은 채권 유통시장의 기관 투자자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업계 여유자금을 운용함에 있어서 중앙의 직원으로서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전문성, 지식 이런 것들을 필요하다 생각해서 자격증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회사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공부 시간이 많이 부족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시험 전날까지도 하루 3시간밖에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부의 질을 높여야 됐고 짜투리 시간도 적극 활용해야 되는데 해커스 금융 같은 경우에는 금투협 기본서를 잘 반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시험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요. 아무래도 그 인터넷 강의 내용들도 시험에 나오는 것 중심으로 잘 구성되어 있어서 제가 고득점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70점을 넘겨서 자격증을 받자 뭐 이런 것보다도 100점을 받아가지고 전문성을 확실하게 올리자 이런 각오로 시작했기 때문에 전반적인 수강생 만족도라든지 합격률이 월등했던 해커스 금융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도 그랬지만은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도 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이제 3과목 자본시장법과 금투협 규정 파트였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용어가 생소하다 보니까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많이 어려웠는데요. 해커스 금융 같은 경우는 시험에 나오는 것 중심으로 잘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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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부분만 명확하게 잡고 들어갈 수 있다면 그렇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
사실 다른 교육업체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현직자들도 좀 어려워하는 생소한 규정들도 마치 그 시험에 나오는 것처럼 소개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해커스는 그러지 않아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해커스 문제집은 금투협 기본서 내용을 잘 반영하고 있었고요. 아무래도 금투협 기본서 같은 경우는 5권이나 됐고 2000페이지가 넘는 그런 방대한 시험 과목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그 해커스 금융은 시험에 나오는 것 중심으로 잘 요약이 된 것 같고, 또 처음에 배웠던 부분들을 까먹지 않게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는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고득점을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시중에 연구자료라든지 뉴스를 많이 읽어야 되는 직업인데 아무래도 이제 생소한 용어라든지 어려운 상품 구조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무 시간을 결국에는 많이 절약할 수 있었다. 이게 이제 이번 자격증과 공부의 최대 결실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해커스금융은 생활 그 자체였습니다. 교수님들이 워낙에 쉽고 재밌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제가 짜투리 시간, 뭐 버스 탈 때라든지 샤워할 때라든지 뭐 잠깐 시간이 날 때 모두 해커스금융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말 그대로 공부가 아니라 생활 그 자체가 됐던 것 같습니다. 먼저 학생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한 달 공부해서 71점으로 합격하는 전략, 요게 효율만 따지면 높을 수 있는데 만약에 시험에 떨어지는 경우에 다음 시험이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처럼 확실하게 세 달을 공부하고 90점 이상을 받는 전략, 이런 게 전체적인 스펙을 쌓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좋은 방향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재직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오랜만에 공부를 다시 한다는 점인데, 그래도 짜투리 시간을 잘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자격증 공부에 시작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빨리 감이 올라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